우리는 아침 식사가 하루 중 가장 중요한 식사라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공복에 먹으면 오히려 독이 되는 음식들이 있다는 것은 잘 알지 못합니다. 오늘 아침에 드신 음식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바나나에 시리얼과 우유 혹은 요거트나 토스트에 커피 한 잔, 아니면 신선한 오렌지 주스를 드셨나요? 완벽한 아침을 깨우는 식사를 떠올릴 때 생각하는 음식들이지만 최악의 선택을 하신 겁니다. 아침 식사를 하기 전까지 우리는 대략 10시간의 공복 상태를 유지합니다. 올바른 아침 식사를 하면 우리의 에너지 수준을 높이고 집중력과 생산성을 향상시켜 일터에 나가 치열한 전쟁을 무사히 끝마칠 수 있는 힘을 제공합니다. 반면 잘못된 아침 식사로 시작하면 시간이 지날수록 무기력해지고 간단하게는 속쓰림으로 시작해서 만성 소화불량과 위염, 위궤양, 역류성 식도염, 심혈관 질환, 당뇨병까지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아마도 매일 먹고 있던 음식들이 내 몸을 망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 충격에 빠질지도 모릅니다. 그러니 지금부터라도 끝까지 시청하셔서 하나씩 아침 식사에서 제외시켜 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컨텐츠에서는 최악의 아침 식사 음식 10가지를 다루고 다음 컨텐츠로 하루 종일 건강하고 활기차게 지내기 위해 좋은 음식들을 다뤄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죠. 첫 번째는 감귤류입니다. 갓 짜낸 오렌지 주스 한 잔이나 상큼한 자몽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감귤류의 상큼한 향과 맛에 잠이 확 깨는 느낌이 드시죠? 오렌지, 자몽, 레몬과 같은 감귤류에는 비타민C와 플라보노이드가 풍부해 건강한 면역 기능에 기여하고 강력한 항산화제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아침 공복에 먹는 것은 독에 가깝습니다. 감귤류에는 특유의 톡 쏘는 맛을 내는 강력한 유기산인 구연산이 고농도로 함유되어 있습니다. 공복에 감귤류를 섭취하면 이 구연산이 위벽에 직접 닿게 됩니다. 위는 자연적으로 소화를 위해 위산을 분비하는데 감귤류의 추가산은 특히 위산도가 높은 사람의 경우 더 높은 산도를 만들게 됩니다. 위산이 증가하면 속쓰림, 위식도 역류질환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심한 경우 소화성 궤양, 위벽의 염증과 침식을 동반하는 고통스러운 질환으로 발전할 수도 있습니다. 꼭 먹어야 한다면 감귤류의 산성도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 알칼리성 또는 중성 식품과 함께 섭취하면 됩니다. 귀리, 현미, 통곡물 빵과 같이 위산을 중화시켜 배탈의 가능성을 줄여주는 복합 탄수화물을 함께 먹으면 됩니다. 또 알칼리성인 시금치, 케일 등 녹색 채소들을 함께 먹으면 좋습니다. 두 번째는 토마토입니다. 토마토에는 리코펜, 비타민C, 칼륨을 비롯한 유익한 영양소가 풍부합니다. 하지만 감귤류처럼 산 함량이 높기 때문에 공복에 섭취하면 소화장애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토마토에는 말산이라는 유기화합물이 함유되어 있어 약간 시큼한 맛이 있습니다. 이외에도 감귤류처럼 구연산도 함유되어 있습니다. 공복에 섭취하면 감귤류와 같은 위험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또한 토마토와 같은 산성식품은 위 입구에 있는 근육고리인 하부식도 괄약근을 이완시킬 수 있습니다. 하부식도 괄약근은 위 내용물이 역류하는 것을 방지하는 문지기 역할을 합니다. 이 근육이 이완되면 위산이 식도로 역류하여 속쓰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토마토 역시 공복에 단독으로 섭취하는 것보다 식사의 일부로 섭취하는 것이 더 유익합니다.
세 번째는 고당분 시리얼, 페스트리, 과자, 빵류입니다. 아침 식사로 간단히 섭취하기 좋아 직장인들이 급하게 먹고 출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특히 아침 공복 상태에서 이를 가장 먼저 섭취하면 신체의 신진대사 반응에 혼란을 일으켜 큰 문제가 됩니다. 이들은 일반적으로 단순 탄수화물과 당분이 많고 섬유질과 단백질이 적습니다. 정제 탄수화물은 혈류에 빠르게 흡수되어 혈당 수치를 급격히 증가시킵니다. 이에 대응하여 췌장은 세포가 혈액에서 당분을 흡수하도록 돕는 호르몬인 인슐린을 분비합니다. 인슐린이 많이 분비되면 혈당 수치가 급격히 떨어질 수 있으며 이를 저혈당증이라고 합니다. 저혈당증의 증상으로는 배고픔, 몸의 떨림, 식은땀, 불안감, 현기증, 두통, 피로감 등이 있습니다. 저혈당으로 인해 에너지가 급격히 떨어지면 더 단 음식을 찾게 되고 하루 종일 에너지가 최고치와 최저치를 반복하는 악순환이 이어집니다. 또한 고당분 음식을 습관적으로 섭취하면 시간이 지남에 따라 세포가 인슐린에 덜 반응하는 상태인 인슐린 저항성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는 제2형 당뇨병 및 기타 대사 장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하루의 첫 식사로 단 음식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대신 지속적인 에너지 방출을 위해 단백질, 복합 탄수화물, 건강한 지방이 포함된 균형 잡힌 아침 식사를 선택해야 합니다. 네 번째는 생야채입니다. 생야채는 섬유질이 풍부하고 필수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한 영양 밀도가 높은 식품입니다. 하지만 생야채의 높은 섬유질 함량은 전반적인 건강에 도움이 되지만 공복 상태에서는 소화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식이섬유는 식단의 부피를 늘리고 상대적으로 소화가 비교적 느리게 진행됩니다. 공복에 섭취하면 복부 팽만감과 복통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익힌 야채에 비해 생야채를 분해하는 데 더 많은 에너지가 필요하므로 일부 사람에게는 위장 불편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커피입니다. 커피를 마시는 것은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아침 의식과 같은 것입니다. 각성제인 카페인 덕분에 잠에서 깨게 도와주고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공복에 커피를 마시기엔 몇 가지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커피는 위산 분비를 촉진하는 호르몬인 가스트린의 분비를 자극합니다. 이렇게 증가된 위산 분비는 공복에 이미 존재하는 위산과 결합하여 속쓰림이나 배탈과 같은 소화 불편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카페인은 신체의 주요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의 분비를 촉진할 수 있습니다. 코르티솔은 자연적으로 생체 리듬을 따르며 아침에 최고조에 달해 잠을 깨우는 데 도움을 주지만 특히 식사 전에 커피를 마시면 코르티솔 수치가 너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이는 불안과 긴장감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잠재적인 부작용을 최소화하려면 음식을 섭취한 후에 커피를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여섯 번째는 차가운 음료입니다. 찬물을 포함해 차가운 음료로 하루를 시작하면 기분이 상쾌해질 수 있지만 소화에는 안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우리 위장은 체온에 가까운 온도에서 음식을 받아들이고 소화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차가운 음료를 섭취하면 신체가 액체를 해당 온도까지 끌어올리기 위해 추가 에너지를 소비해야 하므로 소화가 느려질 수 있습니다. 또한 차가운 음료는 위장의 혈관을 수축시켜 영양소의 소화 및 흡수 능력을 더욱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소화 효율과 전반적인 건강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아침에 따뜻한 음료나 상온 음료를 마시는 것이 더 건강에 좋으며 이는 소화 기능을 늦추기보다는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는 붉은 육류입니다. 아침 식사로 스테이크와 같은 붉은 육류는 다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붉은 고기는 양질의 단백질과 철분 및 비타민 B12와 같은 필수 영양소의 공급원입니다. 하지만 지방 함량이 높고 복합 단백질은 소화하기 어려울 수 있으며 특히 소화 시스템이 막 가동되기 시작하는 이른 아침에는 특히 소화가 오래 걸리고 소화불량과 속쓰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공복에 붉은 고기를 섭취하면 이러한 복합 단백질을 분해하기 위해 위산이 많이 분비될 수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붉은 육류, 특히 가공된 붉은 육류를 많이 섭취하면 심장질환 및 특정 암을 포함한 여러 건강 상태의 위험이 증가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여덟 번째는 가공육입니다. 베이컨, 햄, 소시지는 간편하게 챙겨 먹을 수 있는 고기러버들의 아침 식사식품이지만 건강에 대한 경고가 함께 제공됩니다. 가공육에는 일반적으로 나트륨, 건강에 해로운 지방, 질산염 및 아질산염과 같은 방부제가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공복에 이러한 식품을 섭취하면 나트륨 함량이 높아 고혈압을 유발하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심장질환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육류를 보존하는 데 사용되는 질산염과 아질산염은 위장에서 아민과 반응하여 암과 관련된 화합물인 니트로사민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특히 다른 보호식품 없이 가공육을 정기적으로 섭취하면 이러한 건강질환에 걸릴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과도한 소금, 지방, 방부제 없이 필수 영양소를 제공하는 저지방 단백질이나 식물성 대체식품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것이 더 바람직합니다. 아침 식사로 가공하지 않은 자연식품을 선택하면 포만감을 줄 뿐만 아니라 몸에 좋은 영양을 공급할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는 우유입니다. 우유는 일반적으로 유당불내증, 우유 단백질 알레르기 또는 특정 식이 제한이 없는 한 아침 공복에 섭취해도 안전하고 유익합니다. 우유는 하루를 시작하기에 충분한 양의 단백질, 비타민, 미네랄을 공급할 수 있는 영양이 풍부한 식품입니다. 하지만 일부 사람들은 공복에 우유를 섭취하면 경미한 소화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우유에는 적절한 소화를 위해 락타아제라는 효소가 필요한 설탕의 일종인 유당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이 효소 수치가 낮아 우유 섭취 후 복부 팽만감, 설사 또는 불편함을 경험할 수 있는데 이를 유당 불내증이라고 합니다. 또한 일부 사람들은 우유만 섭취할 때 우유 알칼리 증후군으로 알려진 역류 증상을 경험할 수 있다는 점에 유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유의 pH는 약 6.5에서 6.7로 약산성이지만 물의 중성 pH 7보다는 산도가 높습니다. 우유는 완충 작용을 하기 때문에 위에서 더 많은 산을 생성하여 불편함을 유발할 수 있는 반동 산 효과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유가 공복에 섭취하는 것이 보편적으로 나쁘다고 할 수는 없지만 개인마다 반응이 다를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마지막 10번째는 매운 음식입니다. 청양고추 송송 썰어 넣은 된장찌개와 매운 고춧가루 풀어 넣은 콩나물국, 얼큰한 해장국 등으로 하루를 시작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매운 음식은 식사에 풍미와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지만 공복에 먹으면 매운맛을 내는 캡사이신 성분이 위산 분비를 자극할 수 있습니다. 앞에서 알아본 바와 같이 위산이 증가하고 위벽에 직접 자극을 주어 소화불량이나 속쓰림, 역류성 식도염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아침엔 매운 음식은 적당히 즐기시고 공복에는 최대한 피하시기 바랍니다.
결론적으로 모든 영양가 있는 음식이 첫 식사에 적합한 것은 아니며 특히 위가 비어있는 공복 상태에서는 더욱 그렇습니다. 여러분은 아침에 어떤 음식을 드시나요? 그동안 가장 선호했던 음식 중 몸에 좋지 않다는 것을 알고 계시는 게 있으시다면 아래 댓글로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소중한 분들에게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